모세의 광야 생활입니다. 광야는 구원받은 우리에게 어쩌면 어, 현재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은 어, 구원과 또 구원받은 성도의 여정과 또 우리가 가야 될 영원한 천국에 대한 어, 소망을 향해서 어, 증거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어, 이걸 찾아야 됩니다. 절대 불가능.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절대 안 된다 그 말이 아니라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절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이면 됩니다. 이 말이 절대 불가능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이걸 보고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음과 영적인 보이지 않는 답을 가진 사람에게는 이 절대 불가능 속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절대 안 되는 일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의 상황과 오늘 우리의 현실이 절대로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 속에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오늘 이 현실과 이 상황을 내게 허락하신 이유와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찾아가는 도전을 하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론 내지 않으면 이 도전이 어려운 거란 말이에요. 왜? 눈에 보이는 현실 따라가지 사람들이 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우리 성도들도 반드시 이걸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박태현 집사님이 지에스 편의점을 개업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그냥 편의점 사장님 되지 말고 날마다 편의점, 편의점에서 노바디를 찾아라. 똑같은 편의점이지만 그 속에 노바디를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이 절대 불가능이 어디로요? 절대 가능의 길로. 그래서 결국은 나는 안 된다고 모든 사람들은 안 된다고 말하고 어렵다고 말했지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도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어떤 응답이 와요?
모든 사람을 살리는 에브리바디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모든 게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모든 게. 그래서 여러분 진짜 증인으로 서야 됩니다. 증인으로. 그래서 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이 현실이 여러분에게는 절대 불가능이 뭐냐? 절대 찬스요. 아멘. 절호의 기회요. 그렇게 해야 돼요. 절호의 찬스요. 절호의 기회요. 예, 절대 기회로 여러분에게 누려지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래서 병원에 가도 학교에 가도 직장에 가도 군대에 가도 뭐가 있냐? 노바디가 있다니까. 여러분 이삼칠 나라 살리는 Remnant 로드맵 이건 뭔지 압니까? 주일학교에 노바디를 본 거라니까요. 절대로 안 되는 거. 앞으로 이렇게 계속 가면 진짜 교회 주일학교 문 다 닫아야 돼요. 진짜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십 년 동안 달렸는데 십 년 동안 달려왔는데도 아이들이 그 속에서 자라왔는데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졸업하면 세상으로 가려고 어떻게든 막 이렇게 안 갑니까? 우리, 우리 아이들부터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분명히요 이 현실들을 보게 하시고 그 속에서 노바디 응답, 그래서 이제 에브리바디 응답을 하나님이 실현하고 보게 하시는 증거를 반드시 주실 거예요. 그 응답을 만들어가고 기대하는 그런 주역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모세에게도 여러분 우리가 절대 불가능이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보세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게 있는 거예요. 우리 안 되는 조건과 상황을 이야기할 때 저와 여러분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뭘 가지고 있냐면 선천적인 조건이 있습니다. 안 될 수밖에 없는 선천적 조건이 있다니까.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으로 완전히 예, 각인되어져 있는 우리 자신의 선천적 조건이 사실상 우리에게 있어요. 그리고 태어났더니 후천적 조건이 또 딱 자리매김하고 있는 겁니다. 뭡니까? 부모와 가정의 배경. 이게 완전히 십삼 장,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장 우상. 실제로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육신 성공 중심으로요, 우상 섬기고 무속 점술에 다 빠져 살아가고요. 신앙생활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도 복 받으려고 교회 다니고요. 여러분 후천적인 조건 응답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살아가는데 뭐까지요? 실제적인 사회적인 조건이 우리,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사회와 문화를 봐보세요. 전부 완전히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 다 갇혀져 있습니다. 이대로 살아가도록 되어 있고 이대로 망하도록 결국은 인생이 딱 짜진 열보 열두 가지 문제예요. 저와 여러분은 안 될 수밖에 없는 사단이 만들어 놓은 문화와 그 현장 속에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각종 문제와 어려움들을 만나면서 이 일 때문에 안 되고 상황 때문에 안 되고 사람 때문에 안 된다고 말하지만 진짜 복음의 결론을 가진 사람에게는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에브리바디 응답을 누릴 기회다. 다 있어요. 다. 모두에게 다 있습니다. 절대로 사람 핑계 대지 말고요. 누구 핑계 대지 말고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믿음을 결단하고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다른 사람 못 도와줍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나를 도울 수 없다니까. 목사가 여러분 도울 수 없어요. 여러분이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상은 아무리 천하 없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어떤 사역을 해줘도 그건 여러분에게 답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마음에 담겨버려야 돼요. 아멘. 그래 여러분요, 이거 보세요. 안 될 수밖에 없는 선천적 조건으로 완전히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사실상 우리 자신이 체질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인정하고. 그런데 문제 없어요. 이게 전부 응답이라니까. 아멘. 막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이 자기 자신의 절대적인 이 사실상의 문제가 영적인 문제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요, 시, 실제로 보면은 영적 문제를 가지고 나온 사람도 있고, 육신적인 트라우마, 또 여러분 장애 이런 걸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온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자, 그런다고 보면 일단은 두 손 두 발 다, 예, 두 눈 똑바로 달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하나님 얼마나 은혜입니까? 우리 일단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저는 애를 낳는데 저는 처음으로 다섯 낳으면서 마지막 다섯째를 낳는데 병원 처음 들어가 봤거든요. 애 분만실에. 다 애를 낳고 난 다음에 간호사가 날 보고 막 뭐 하면서 보래. 뭘 봐요? 보라는 거요 하면서 막 손을 내밀고 막 발을 내밀면서 애를 하면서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예, 예. 봤습니다. 뭐 봤어요? 그래. 봤습니다 해서 뭘 본지도 모르고 봤다 그랬다니까. 그게 뭔 말이냐면 손가락 다섯 개, 열 개, 발가락 다섯 개씩 열 개, <laughs> 그거 맞는지 안 맞는지 보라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아가 나왔다는 걸 보라는 거야. 뭔 말인지 몰랐다니까. 야, 나 참 그러고 보면서요. 진짜 우리가 지금요, 이 온전한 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다는 게 하나님 은혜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이 우리 불평할 거 없어요. 그런데 많은 우리가 지금 우리 자신도 모르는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된 영적 문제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정과 가문에 대한 뭐요? 여기서요, 많은 상처들을 우리가 겪게 됩니다. 살아오면서.
예, 좋은 가정, 좋은 배경에서 살면 상처 안 받을 수 있겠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좋은 배경 속에서 돈 많은 집에 태어나면 돈 많은 집에 태어난 그것 때문에 상처 있는 사람이 있고요. 돈 없는 집에 태어난 사람, 돈, 나같이 돈 없는 가난한 집에 태어난 사람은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돈도 없고 하면서 맨날 상처 있는 사람이 있고요. 다 똑같아요. 복음으로 결론 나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내 생에 이, 이 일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에 대한 그 결론이 안 나면 평생 불평하고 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 이 사회를 보면서 뭐합니까? 불평하고 이 세상에 대한 뭘요? 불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고 우리가 그 속에서 하나님 은혜로 부름을 받았네요. 아멘. 그게 무슨 불평할 일이 있습니까? 우리가 왜 갈등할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제 나머지는 치유받고 또 도전받아. 자, 모세를 봐보라니까요. 모세. 그러면 오늘 우리가 모세를 보고 하는데 이 모세 한번 봐보세요. 모세 지금 태어날 이 가정의 현재 배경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삶의 위기입니까? 엄마가 사실상 아이를 태어난 대로 다 죽이라는데 봐보세요. 여러분, 엄마가 뱃속에 아이를 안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면요, 아이요 영적 문제 와버리거든요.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 은혜입니까? 일단은요, 여기에 응답을 받았어요. 레위 남자와 레위 여자가. 할렐루야. 그래, 복음의 흐름 속에 있는 가정과 가문을 만났다는 건 축복이라. 아멘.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요? 완전히 이 위기와 두려움 속에 자녀를 키워갑니다. 그러면서 어때요? 태어나봤더니, 나와봤더니 세상에 지금 모세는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죽음의 위기였어요. 죽음의 위기. 그러면서 이 사회적인 조건이 뭡니까? 태어났는데 노예라. 모세가 태어났던 상황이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죠. 한번 고백합시다. 출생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요, 하나님은 모든 준비를 다 해놓고 부르신 겁니다. 여러분 태어난 거, 모세가 태어난 그 상황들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겁니다. 여기에 대한 믿음이 회복되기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 엄마 아빠 불평하지 마세요. 불평할 일 없잖아요. 있어요? 김태현, 불평할 일이 있어? 없어? 여봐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어요. 여러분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출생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출생이에요. 여러분 소중하게 스스로를 여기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그래서 저는 하나님 앞에 한 번씩 고백, 내가 평생 예전에 좀 이상하게 바보같이 살고 좀 방황할 때 내가 이렇게 살다 갈 사람 아니다. 내 속으로 그런 생각 계속 했다니까. 나는 하나님 찬양할 거라고 하면서. 여러분 스스로 믿음 고백하세요. 자, 그러면서 뭡니까? 하나님이 어느 날 부르십니다. 호렙산에서 뭐요? 중요한 하나님의 시대적 사명을 두고 부르셨어요. 자, 여러분에게 그런 시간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걸 보고, 이걸 깨닫는 걸 보고 뭐라고 그러냐? 소명을 깨달았다고. 그 부르심 앞에 서는데 하나님이 거기서 뭘 주셔요? 한 시대의 천명을 하나님 듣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데리고 나가라. 할렐루야. 여러분요, 이걸 깨닫는 순간, 그게 언제냐? 여러분이 절망과 문제 속에 있을 때요. 여러분이 가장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생각되는 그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심을, 부르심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아멘. 돌아보세요. 가장 절망적이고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때 모세가 어떻습니까? 사십 년의 왕궁 생활. 그러고 난 다음에 애굽 군인을 죽이고 도망자로 와서 광야에 지내는데 사십 년 동안 양치기했다니까요. 하나님이 그에게 분명히 언약을 주시고 하나님 어릴 때 엄마, 어머니를 통해서 언약을 들었지만 자기 자신이 좀 도망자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냥 양치기 목동이요. 생각해 보라니까요, 여러분. 처음에 양치기 목동이었다고 왕이 왕궁에 들어가면 좀 다를 일이요. 근데 왕궁에 살다가요, 도망자로 지금 뭐요? 광야에 와 있다니까요. 완전히 이때 하나님이 모세를 치유하시고 새롭게 하신 하나님이 시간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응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일이 있어서 응답이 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 사십 년의 절망의 시간이 모세의 영성을 키우는 최고의 시간표였어요. 저도 이제 가만히 보니까 너무너무 막 과거에 방황하고 그 방황했던 시간 시간들이 돌아서서 복음을 깨닫고 보니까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이 복음 위에 쓰시려고 준비시켜 오셨구나. 그걸 깨닫는 게 소명을 깨달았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 뭐요? 천명을 깨달았다고. 이제 여러분요, 천명, 소명, 사명을 다 깨닫는 사람들이 됐어요. 어느 날 시간표를 주십니다. 군대 가면 막 힘들어. 막 다 욕하고, 어? 이발 삼발 하면서, 어? 막 진짜 힘들고 괴롭고 나를 괴롭히는 저 선임 막 죽이고 싶고 막.
노바디. 거기서 뭘 찾아라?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거예요. 아멘. 막 겸비는 마지 웃으면서 막 까짓것 막 그렇게 하지요 뭐 하는 집 눈치인데 <laughs> 예, 일단 현실에 부딪히면은 좀 다르죠, 그죠? 예, 우리가 막 마음에 막 믿음 갖고 막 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믿음 갖고 갔다가도 들어가면은 쫄잖아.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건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은요, 그 일을 통해, 그 군대의 경험을 통해서 많은 사람 살리는 증인 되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뭔 일을 겪고 있습니까? 어떤 문제를 겪고 있습니까? 그걸 가지고 많은 사람 살리는 하나님 증인의 응답의 시간표를 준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이 말하자면 어려운 일을 안 해버리고 내 마음에 안 맞는 건 안 해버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사람한테는 그건 응답이 아니라니까. 그냥 자기가 하는 정도만 하는 거지. 우리가 어떤 일을 감당하는데, 직분을 감당하는데 어떤 일이 있어요? 우리가 이 직분을 감당해 가는 데 있어서는요, 많은 나 자신을 포기하고 넘어서야 되는 게 있어요. 아멘. 그게 뭐냐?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뭐냐? 딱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까지만 하려고 해요. 그, 여러분 그렇게 가지고는 중요한 응답을 받기가 어려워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맡기시든지 하나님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보기를 원합니다. 자, 이 시간표를 따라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어떤 응답을 주십니까? 자, 이걸 이제 하나님이 뭐요? 준비시키셨어요. 딱 준비시켜서 가지고 있는 선천적인 후천적인 조건, 이 사회적 조건, 이게 전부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이 모든 것이 인생의 발판으로 놓아지는 이 중요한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이끌어가는 출애굽의 하나님이 중요한 지도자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런 미래를 준비해놨다니까요, 지금 렘넌트들한테. 이걸 놓고 하나님이 지금 창대교회에 렘넌트를 향한 집중하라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왜요? 이런 렘넌트를 키워서 이런 렘넌트를 움직여내라고. 이 응답을 준비해놨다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틀에만 매, 매이지 말아라. 하나님이 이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어가고요. 또 어떤 응답을 받습니까? 이 출애굽의 역사를 가는 동안에 그냥 출애굽한 게 아니죠. 완전히 애굽이라고 하는 우상과 모든 저주를 다 꺾어버립니다. 문화를 완전히 애굽의 문화를 다 바꿔버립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그냥 모세 이야기, 출애굽 이야기로 듣지 말고 오늘 우리의 여정이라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안 그럴 것 같으면 하나님 오늘 이 메시지 안 하시지, 안 주시지. 성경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어? 소설책처럼 역사책처럼만 볼 일이지 우리가 붙잡고 기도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의 말씀은 지금도 똑같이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라니까요. 아멘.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요? 이제는 광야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세절기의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피의 언약을 중심으로 해서 유월절, 전부 그리스도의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오순절, 수장절, 오순절이라기보다는 맥추절이라고 해야 되죠. 하나님의 구원과 인도와 영원한 천국에 대한 하나님 앞에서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구원받은 그 광야 오순절 가는 기간 동안에 하나님 인도하시고 가나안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이 세 절기를 통해서 뭘 누려라? 그리스도를 누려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받은 구원을, 하나님의 인도를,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이 가게 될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을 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선포해요, 선포. 오늘도 우리가 복음 안에서 성구, 복음을 선포하고 천국을 누리는 응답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죠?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해방 선포하는데 이상해요, 이상해요, 진짜 이상해요. 돌이켜보면 그 해방 선포한 순간부터 하나님 문제를 해결하셨다니까요. 내가 언제부터 마음이 평안해지냐? 막 갈등하다가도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더러운 사단의 세력 결박을 받고 떠나가라. 돌아서서 돌이켜 생각해보면요, 복음 선포하고 그리스도 선포한 순간부터 그 이후부터 내 마음이 평안이 와요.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모세의 오늘 광야 생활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내어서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홍해를 건너는 이 홍해 앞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고요. 광야길을 가는데 배고프다, 불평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원망하고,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 앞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뭘로요? 만나와 메추라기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걸 체험합니다. 그리고 또 갑니다. 가다가 또 문제가 와요. 어려움 만나는데 특별히 아말렉과 전투가 일어납니다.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전투가 있는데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수아에게 너는 가서 저들과 싸울 사람들을 선별해서 전쟁터에 나가고, 모세는 산으로 올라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주의 종이 기도하는데요, 이상하죠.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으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기는 거라. 근데요, 생각해보세요. 하루 종일 팔 들고 이거 뭐 벌 서는 것도 아니고 아무리 성령 충만해서 기도해도 모세도 사람 아닙니까? 로봇 팔도 아니고. 왜 팔이 아프면 이제 내려오지 않습니까? 팔이 내려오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지는 거라, 전쟁에서. 그걸 본 아론과 훌이 여러분요, 그래서요, 우리 중직자들의 동역이 목회자에게서는 절대적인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요, 이 아론과 훌이 모세가 힘을 빼 팔이 내려가지 않도록 아예 돌을 갖다가 세워 올려놓고 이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잡고, 생각해 보세요. 그 모세 팔이 내려가고 올라가고 뭐 그게 뭐 중요한 대수겠습니까? 라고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영적인 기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에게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언약 붙잡고 여러분이 간다면 아말렉과 전투도 하나님은 응답으로 준비해 놓은 현장입니다. 여러분에게 언약이 있으면, 아멘. 세계복음화가 누구의 꿈? 어? 홍미르, 세계복음화가 누구의 꿈? 그래서 할렐루야. 우리 렘넌트들한테 물어봤어요. 네 꿈이 뭐고 그랬더니 아직 잘 안 정해졌어요. 그래. 야, 세계복음화 그랬더니 그건 저하고 아직 안 가까워요. <laughs> 그러니까 내 꿈이라고 말하기는 좀 멀어요. 아이들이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니다. 세계복음화가 너의 꿈이 되어지고 그게 너의 꿈으로 가슴 깊이 붙잡아지도록 나를 준비해라. 아멘. 그리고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할렐루야. 당신 꿈이 뭐요? 할렐루야. 세민이 꿈이 뭐요? 어. 그래요. 이 세계복음화가 나의 꿈이에요. 나의 꿈. 이 세계복음화라는 단어가 나하고 멀리 있으면 안 돼. 항상 세계복음화가 나의 꿈이 돼야 돼. 자, 자, 그리고 보세요. 모세가 얼마나 이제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사실 재판해야 돼요. 재판. 사람이 많으니까 사고도 많이 날 거 아닙니까? 아무리 언약 안에서 나왔다 해도 또 옛 체질이 또 나오죠. 노예 체질. 이스라엘 민족들 맨날 원망하고 불평하던 이 사람들이 하루에 몇 건씩 싸우겠어요? 예? 그래요. 맨날 싸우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송사하는데 이제 재판하느라고 모세가 볼일 다 보는 거예요. 얼마나 힘듭니까? 모세가 지치는 거라. 이걸 옆에서 본 이드로 장로가 모세한테 조언을 하는 겁니다. 지도자에게. 백성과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 심지어는 패장까지 다섯 명에 하나씩. 십부장은 열 명에 하나, 백부장은 백 명에 하나. 쉽게 말하면요, 십부장들을 관리하면 백부장은 되는 거예요. 천부장은 뭐요? 백부장들을 관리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완전 다락방 운동이라.
여러분 보세요. 중요한 조직을 하나님이 세우는 시간표로 응답해 주셔요. 저는 우리 창대교회에 이 응답을 똑같이 주시고 계신다고 믿어요. 이제 이 시간표를 보는 중직자들이 나오고 우리 교사들이 나오고 렘넌트들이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 아멘. 아, 내가 저 일에 헌신해야 되겠구나. 아, 내가 저 일에 함께 해야 되겠구나. 할렐루야. 예, 그런 렘넌트를 키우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모세가 어떤 응답을 받습니까? 광야길을 걸어가는데 뭘 받아요? 이스라엘 민족의 영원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명을 시내산에서 받게 돼요. 자, 보세요. 그러면서 광야길 가는 동안에 뭘요? 성막을 짓고 성막을 봉헌합니다. 그리고 어떤 응답을 받아요? 하나님이요, 그 이스라엘 민족을 이 언약궤를 중심으로 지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요. 뭔, 뭔 이야기입니까 이게? 우리는 광야길이 어렵다, 광야길이 고생이다, 힘들다 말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 광야길 가는 동안에 모든 필요한 것을 다 채워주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좋은 길, 편한 길, 쉬운 길로만 자꾸 가려고 하지만 그 길에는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게 별로 모르겠어요. 없어요. 내, 내 계획 따라가는 거니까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걸 볼 수가 없겠죠. 그런데 진짜 여러분이 복음을 위해, 전도를 위해, 선교를 위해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뜻을 정하고 걸어갈 때 여러분의 삶이 광야 같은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광야와 어려움과 문제들을 통해 결국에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다 허락해 주시고 준비해 놓으신 것을 허락하시는 시간표가 될 겁니다. 할렐루야. 그 응답을 누려야 돼요. 그 응답을. 불평하지 마세요. 절대로 원망하지 말고요. 갈등하지 마세요. 보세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뭐 하는 시간표? 다 주시는 시간표를 누리는 거예요. 광야길 가면서 응답 다 받았다니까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이때 받은 응답이 어떤 응답을 오늘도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 중에 모세오경을 가지고 오늘 그 모세의 광야 생활을 통해 주셨던 응답을 오늘도 우리가 붙잡고 가고 있습니다. 영원한 응답을 주셔요. 오늘 여러분이 조금만 복음을 위해서 결단하고 기도하고 조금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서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찾고 도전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 영원한 작품을 만들어 가시고 남겨가실 줄 믿습니다. 그 일에 불기둥, 구름기둥처럼 천사가 앞서서 뒤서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거요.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제 삶으로 체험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한 명 한 명 정말로 모세와 같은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을 걷는 영적 서밋들로 준비되고 세워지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또 파송과 또 군입대 또 성인식 사명식을 준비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을 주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